오늘은 초코마루와 교환을 했는데 제가 가방에 넣다 보니까 여기에 터졌어요. 너무 빵빵하게 줘서 저도 아직 열어보지 못했어요. 보시면 이렇게 설아꽃, 이게 뭐지, 여기에 받는 분하고 했는데 여기 너무 꽉 차 있어서 옆에 지금 초코마루가 있어서 이렇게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아주 귀여운, 오, 살렸다. 인스와 <gasps> 엑소 인스랑 완전 예쁜 램핑지를 해서 선물을 줬어요. 아, 완전 잘생겼어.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제가 두께샷 그런 건 안 찍을 거예요. 제가 막 디아이와이 찍었어요. 뭐지? 또 이렇게 있고요. 음, 이렇게 <gasps> 완전 대박 푸짐하게 줬어요. 음, 제가 그 뭐지? 디아이와이 같은 경우에는 뭐지? 해서 위로해서 보여드릴 거고 일시정지해서 하도록 할게요. 제가 어, 잠시만요. 네, 이렇게 있는데 완전 푸짐하게 해줬어요. 음, 저, 요. 어, 도무송. 어디? 완전 귀여운 도무송. 이거 샌드위치 있습니다. 음, 이건 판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지퍼백 소. 소? 제가 이렇게 지퍼백 대 미니 지퍼백 세 장. 이렇게 세 장 있어요. 이렇게 있고, 디아이와이는 이렇게 디아이와이가 이렇게 있는데 제가 디아이와이는 마지막 때 소개를 할게요. 이거 이거는 딱풀, 이렇게 딱풀 있습니다. 이거는 뭐지? 엥? 이게 지퍼백 모음인가?
아닌데? 이거 견출지인데? 뭔가 좀 헷갈렸나봐요. 음. 페이지 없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주 귀엽고 예쁜 이런 견출지를 줬고요. 거의 해서 한 줄은, 한, 한 줄 한 개? 한 줄 한 개? 한 줄인가? 그리고 이거는 이게 뭐지? 점토 세트 이렇게 있고요. 먼저 천사점토 이아코플 <gasps> 완전 대박 겁나 대량 두께샷 두께샷 이렇게 됐고 음, 딱. 그리고 <gasps> 완전 대박 겁나 대량. 어, 완전 많이 줬어. 거기에다 인스까지. 이건 무슨 인스인지는 모르겠지만 <gasps> 저는 소질이 없어서 아, 뜯어졌어. 어, 이거 어디로 뜯는 거지? 잘. 완전 많이 줬어. 이렇게 각종들, 좀 틀린 종류들을 여러 가지를 이렇게 줬는데 완전 푸짐하게 줬어요. 진짜 대박이다. 이게 모자란 건가요? 이게 제가 그 뭐지? 초코마루가 일 일 이상 못 챙겼다고 좀 별, 그, 못 챙겼다고 초코마루가 다음에 더 준대요. 내일인가? 아무튼 더 준댔어요. 이렇게 도일리 페이퍼 독텔 완전 대량. 이제 음, 디아이와이들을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돈가스 디아이와이 두 개. 여기 줄은 미친 여자가 만든 거, 여기 줄은 초코마루가 만든 거. 먼저 물감, 물감. 이거는 종이, 종이랑 뭐 종이 이렇게 있고요. 천점, 튀김가루. 이렇게 튀김가루, 튀김가루라고 해요. 여기 키위 무스 케이크, 토핑, 물감, 이렇게 점토들 이렇게 완전 좀 간단한 형식으로 붙여서 이렇게 줬고, 제가 뭐지? 이렇게 미친 여자랑 교환했을 때도 미친 여자가 저한테도 그렇게 푸짐하게 줬고, 어, 맞지? 초코마루도 이렇게 줬고, 제가 이제 좀 교환하는 분이 많아질 거예요, 아마. 그래서 후기를 좀 많이 올릴 거라 예상을 해요. 음, 토핑이랑 점토, 물감. 이거는 열대과일 디아이와이예요. 음, 열대과일 무스케이크, 무스 조각. 그게 좀 일 일 챙겨보다가 저도 미친 여자랑 일 일 안에 했어요. 근데 그 미친 여자가 그 전에 준비하다가 이렇게 됐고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이번엔 딸기 조각 무스케이크, 물감, 무스, 무스. 이거는 점토랑 또 이렇게 딸기 이렇게 뭐지? 제가 이렇게 자르는 거를 달려라 치킨님인가? 그래서 봤거든요. 어, 일단은 먼저 이렇게 다 소개를 했어요. 좀 사람들에겐 적겠지만 저에겐 정말 전부인 완전 푸짐하게 이렇게 줬는데 정말 너무 푸짐한 걸 제가 그렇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저도 미니어처 재료들을 좀 많이 받고 싶고 그래서 교환을 하고 싶고 그런 식으로 하다가 이렇게 교환이 됐는데, 어, 제가 이렇게 푸짐하게 교환하는 거는 진짜 저번에도 초코마루가 저희, 저한테 교회에서 그 선물을 줬어요. 디아이와이 다섯 개랑 레진으로 복제한 생크림 그거 있잖아요. 그것들을 줬어요. 근 제가 진짜 그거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진짜 램, 예쁜 램핑지에다가 해서 줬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초코마루와 교환 후기였습니다. 푸짐한.